아, 안녕하세요.
아이,
근데 이거 조합 이거 이렇게 하면 뭐 할 게 없는데 우리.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맞아.
마지막으로 체크할게요. 다들 준비됐죠? 전 이런 첨단 시설이 익숙하지 않아요.
메이님 자리 안 되세요? 자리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브리기테.
네네네.
기다리는 건 내 취향이 아니야.
아니면 디바? B까지 뭐 하시게요?
메이 하실 건가? 계속. 그러니까 메이 하고 싶으신 것 같은데.
치유의 물결, 가동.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
오케이, 오케이.
A는 메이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이해했어.
오케이, 오케이.
그럴듯한 계획이 있어.
절 믿으세요, 브리기테.
Let's go.
공격, 증폭.
잠깐만. 뭐야?
오.
나이스.
나, 오, 미친.
나이스.
나이스.
잘해.
너무 스무스하게 했고.
아, 잘해.
아, 스무스하게 떨리고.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정면 위도우 사운드인 것 같은데? 나이스.
찌 사운드.
절 믿으세요, 브리기테.
잡았네.
라인 케어줘. 우리 라인.
아, 아.
안 돼.
괜찮아, 괜찮아. 메르시 땄어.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제가 보살펴드리죠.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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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줘, 케어줘. 저.
절 믿으세요.
이걸 밀어야 돼.
아무도 내게서 숨지.
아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너, 나 좋아해.
형.
아이고.
나 살릴 수 없는 데까지 떨어졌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걸 살리네.
이거 살릴게.
제가 보살펴드리죠.
그거를 살려?
적들이
아.
아,
까비, 까비.
아,
아, 직결 좀 아깝다.
발키리 슈트 가동.
뺄 수 있으면 빼요.
제가 여기 있어요.
저 아직 위도 궁일 거예요.
여기 3일이네. 아, 왠지.
강화 중.
그래.
말끔히 치료해.
나이스.
나이스.
어, 위도 잘해.
자리야 궁 있나?
잘 믿으세요. 우리 영웅 죽지 않아요.
어디가?
나이스. 위도 잡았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에이, 퇴로를 차단하라.
몇 샷에?
이 맛에 발키리시.
제가 여기
그렇지.
이 맛에 메르시 하지.
있어요.
운전해, 김기사.
치유의 물결 가동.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2.
안녕, 궁이나 채우라.
메르시 치료를
어, 위에 위도, 위에 위도.
오, 태태 나갔다.
나이스, 나이스.
절 믿으세요.
여친이랑 싸움.
위도 반피.
어디가 아프세요?
위도 폭샷.
다시 풀피. 위에, 왼쪽 위에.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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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오, 안 돼, 안 돼.
말끔히 치료해드려요.
아!
나이스.
살렸다, 살렸다. 아, 안 돼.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채워, 채워.
부활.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여기 딱 받고, 피고, 위도우를 갑니다. 파 위도우 어디 가네.
죽지 않아요.
어, 나이스.
잘 믿으세요.
어, 소공 샀어, 임마. 위도 컷.
의사가 필요한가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
라인 태워.
오케이. 이거지.
어디가 아프세요?
Oh yeah.
위도 위도 위도.
조심하세요.
어디야, 어디야. 나이스.
나쁘지 않은 것 같아. <laughs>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잘하면 됐지. 결과만 좋으면 돼.
위도 잘해.
음.
두시 두시.
근장님이 계속 견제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근데 채팅으로 욕 몇 번 한 것 같은데 신고 안 당하네. 신고했는데 안 먹히는 건가?
걔들이 신고 안 했겠지.
절 믿으세요.
외부 신고했다고 했는데 애들이.
그러면 조만간 되는 거야, 이가. 오. 아.
마상은 어떤 욕을 했길래 도대체.
아니야, 몰라. 오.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위도 거의 다 통로로 나와요. 통로로. 이쪽 통로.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뒤에 소리가 난다.
음,
나이스. 잘해.
의사가 필요한가요?
오.
아.
제가 함께합니다.
이.
어?
부활할게.
아, 살리면 이득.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위도우 조심.
위도 2층.
생명력이 부족해요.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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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나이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안녕.
야, 안 된다, 안 된다.
공격력을
나이스.
오케이.
어디가 제가 여기 있어요.
아, 아깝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나이스.
오이.
메이 잘해.
완막하겠는데, 메이 때문에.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공격력 증폭.
어.
어, 위도 죽었다.
저기 메이.
나 이거 빼자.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제가 함께합니다.
방벽 깎이고.
어.
저격수예요. 조심하세요.
어, 위도우 2층.
안 돼, 안 돼. 뒤에 솜브라 있다. 솜브라 있다. 아이고. 왼쪽에 솜브라.
아이고.
제가 보살펴드리죠.
이리구만. 왼쪽에 위도우.
메이, 메이, 내 뒤. 내 뒤 메이 뭐야?
위에 한조. 아이고.
안녕.
치유의 물결, 가동.
오케이.
잠깐 힐 못 줘.
위에 위도, 위에 위도.
오른쪽 위에 위도우.
영웅, 이거 좋지 않네요.
오른쪽 위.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곁에 있어요.
아, 좋죠.
수고, 수고. 위에 아나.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안녕.
아, 나도 너.
우리 대치하고 있었다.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립니다.
어,
심해 나왔어요, 심해. 오, 위에 위도우랑 한조.
우리 머리 위에.
야, 따고 올게.
오른쪽 위로. 아이고.
제가 보살펴드리죠.
안 돼, 주사.
제가 함께합니다.
우리 머리 뒤. 뒤에 위도.
나이스. 아, 슈퍼 플레이. 안녕. 안녕. 어딜 때려, 어딜 때려.
제가 곁에 있어요.
힐 거기 더 안 돼.
아! 자자자. 아. 처형당했다. 야, 조심해.
어, 라인 뭐야? 아유, 라인 뭐야?
라인 뭐하노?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새끼 카톡하고 있어, 너. 아, 뒤진다.
아빠가
안 돼! 아무 돼 버렸다.
아이고. 아이고.
아, 한조 개피.
영웅, 죽지 않아요. 제가 왔어요.
아, 메이 좋아.
나이스.
바이. 깔끔.